하나님 말씀 신명기 1장 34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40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일들을 지금 자세히 출애굽 2세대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명기 말씀을 읽을 때 민수기 말씀과 비교하면서 우리가 보면 더 생생하게 그때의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제 보셨던 1장 19절부터 33절까지의 말씀은 민수기 13장 1절부터 33절에 해당되는 그런 당시의 사건을 이야기체로 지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어제 그 내용을 보면, 잠시 보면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들을 보냈는데 10명의 정탐꾼들이 부정적인 이야기를 꺼내고, 그리고 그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동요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이 광야에서 모두 죽게 되었다며 공포에 사로잡힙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믿음이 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시면서 오늘 34절을 보니까 몹시 진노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노하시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바로 오늘 우리가 묵상하는 그런 34절부터 46절까지의 말씀이고, 또 이 말씀은 민수기 14장 20절부터 45절의 말씀을 여러분이 비교해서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진노하신 이유를 지금 말씀하시는데 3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엇 때문에 노하셨습니까? 말소리를 듣고 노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시는구나 이렇게 말을 하자 하나님은 그대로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무 중요한 말씀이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14장 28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하고. 아멘. 자, 보세요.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시는구나 라고 말을 했더니 오늘 다시 본문으로 돌아가면 35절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같이 읽습니다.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아멘. 그대로 해주시겠다 라고 하는 거죠. 우리를 광야에서 죽게 하시는구나 라고 너희들이 말했지? 내가 그대로 해줄게. 여러분, 말에는 우리가 생각한 것 그 이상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을 하나님께서 듣고 계십니다. 다 듣고 계세요. 여러분, 이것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축복의 약속을 하셨는데 우리가 자꾸만 의심하고 원망하고 부정적인 말을 쏟아내면 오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너희에게 행할 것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엄중한 말씀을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우리는 그 어떤 부정적인 말도 하지 않기로 오늘 이 시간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말에는 보이지 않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말한 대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한 대로 사람은 움직입니다. 우리가 말로 예언한 대로 우리의 미래는 바뀌는 거예요. 우리가 말한 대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버리듯이 하는 말, 그런 말 하지 마시고, 부정적인 말 하지 마시고, 생명을 살리는 말, 미래의 소망을 두는 말, 그리고 긍정적인 말, 그 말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시리라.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깊이 묵상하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들을 늘 깨어서 의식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안타까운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의심의 죄로 인해 모세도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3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도 진노하사 이르시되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이 부정적인 말, 의심하는 말을 말한 당사자들에게만 이러한 영향이 미친 것이 아니라 그 말을 들은 다른 사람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모세는 조금 억울한 뉘앙스죠. 오늘 30절을 보니까 너희들의 죄로 너희 때문에 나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한다. 여러분, 내가 하는 말을 들은 사람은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반드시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겉으로는 부정적인 말에 영향을 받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말이 귀를 통해 들어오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에 자리 잡고 우리의 머리에 저장이 되고 어느 순간 우리의 생각이 되고 그것이 행동이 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부정적인 말을 한번 탁 듣잖아요. 그럼 그것이 우리 안에 쏙 들어와서 그것이 작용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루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말을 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는 좋은 말, 좋은 이야기만 들으려고 하는 그런 귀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귀가, 저를 잘 관찰해 보면 우리의 귀가 때로는 일부러 부정적인 말을 찾아다닐 때가 있어요. 저야 유명한 사람이 아니니까 댓글 같은 게 안 달리겠지만 유명한 사람들을 보십시오. 댓글이 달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 댓글들은 대부분 부정적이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안 보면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꼭 다 읽습니다. 우리가 부정적인 말, 부정적인 소리를 안 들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상하게 우리의 귀는요, 자꾸 그 귀, 그 말에 솔깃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일부러 우리의 귀가 자꾸 부정적인 말을 찾아다닐 때가 있어요. 굳이 듣지 않아도 되는 말을 자꾸 들으려고 하고 자꾸 이상하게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과 가까이 지내려고 하는 우리의 경향을 우리가 봅니다. 마치 그것이 무슨 정보나 비밀이 되는 것처럼 자꾸 우리는 부정적인 사람의 부정적인 말을 귀 기울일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입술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귀도 매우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희들의 그 부정적인 말로 인해 나 또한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오늘 하루 우리의 입과 귀를 늘 분별하고 깨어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39절 같이 읽습니다. 또 너희가 사로잡히리라 하던 너희의 아이들과 당시에 선악을 분별하지 못하던 너희의 자녀들도 그리로 들어갈 것이라. 내가 그 땅을 그들에게 주어 산업이 되게 하리라. 아멘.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지만 그들의 후손인 출애굽 2세대들에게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도록 허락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에는 반드시 극복해야 되는 것들이 있죠. 우리 가족 안에는 심리학적으로 보면 역기능적인 그런 가족의 모습들이 다 있습니다. 잘못된 가족의 전통이라든지 아주 오래된 가족의 신념, 그것이 아주 오래돼서 마치 신화처럼 돼 있는 우리의 가족 신화가 있어요. 오랜 시간 대대로 물려온 잘못된 습관들이 있어요. 그리고 영적으로 계속 반복되는 그런 죄성이 있어요. 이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그걸 단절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0년 동안 뿌리 깊이 뿌리 내려 있는 이 노예의 습성을 벗어나지 못한 거예요. 이 노예의 습성이 얼마나 뿌리 깊은지 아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꾸 지나치게 의존하는 습관이 있어요. 노예로 살다 보니까 자꾸 자기가 주체적으로 살지 못하고 능동적으로 살지 못하고 자꾸 의존하는 그런 습성을 계속해서 보입니다. 쉽게 절망하고 쉽게 의심하고 쉽게 포기하는 것이 바로 이 노예의 근성 때문이죠. 그리고 이 롤러코스터처럼 그 감정의 기복이 아주 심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자꾸 다른 신을 기웃기웃거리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다 노예의 습성에서 나온 것들이죠. 정말 이 아버지 세대가 하는 짓을 봐서는 이 2세대 이 자손들에게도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전적으로 은혜를 베푸셔서 자녀들만큼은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허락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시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가문에 지속되고 있는 모든 죄의 사슬을 끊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비록 가나안으로 들어가지 못하지만 우리 자녀들만큼은 축복의 가나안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가정 안에 흐르고 있는 그 모든 죄의 흔적들을 끊어내시고 잘라내시고 단절하시고 극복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광야로 돌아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기겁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번에는 가나안으로 곧바로 진격하겠다고 군대를 이끌고 가나안으로 나아갑니다. 40절, 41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는 방향을 돌려 홍해 길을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하시매 너희가 대답하여 내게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